월급도 급이 있다고 하시네요.
아, 저분 저한테 지셨어요. 아, 네네네.
아, 그래요?
야, 이따가
<laughs>
<laughs> 자,
출정식 해보자.
어? 지면 풍 1,000개요? 아, 제가 삽입방 할게요.
에?
삽입방 할게요, 제가.
아니, 돈이한테 어떻게 받냐, 씨.
아, 진짜 자존심 상하네.
맞잖아요, 뭐, 어?
아, 언제까지 근데 몇 개 돌려야 돼요?
저 기다리세요. 소통하세요, 이럴 때.
아, 그래요? 아, 그럼 풀캠하고 소통해야죠.
아, 무슨 볼게만 해요.
역캠 모드, 역캠 모드.
제로투 춘 적 있어요?
네.
배꼽 까고?
네.
와, 진짜, 진짜 보기 싫겠다.
네 비키니보단 나.
아, 나가.
네 비키니보다는.
<laughs>
네 비키니보다 훨씬 나.
제가 이기면
아, 호형 괜찮다니까 그냥 저한테 쏘세요. <laughs> 아니, 괜찮으시다니까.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자, 가시죠.
야, 이 병원 몇 시까지 하지?
<laughs>
희원아, 여기 병원 몇 시까지 해요?
출정식 일단. 레길로 왜 여기 있어? 맞아?
몰라, 임마.
에? <laughs> 어.
준비하시고.
갑니다.
네, 저 약간 빡 집중할 테니까 소통은 두 분이서 해주세요.
자, 일단은 레이카르트가 안쪽 공간 나요. 아,
레길론킴이 <laughs> 자리 바꿔야 된다네.
아, 뭐야, 왜 이렇게 돼 있어?
네가 그렇게 넣었어요.
아니, 그렇게 넣으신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하시면 돼요.
자, 갑시다.
아, 어쩐지 이상하게 돼 있네.
<laughs>
레길로 왜 저기 있나 했네.
예. 오, 먹을 뻔했고요.
그냥 골대 차버리기.
집중하세요, 집중. 1000개 걸려있어요.
네, 네.
<clears throat>
그 투톱은 앞으로 전방에 선수가 두 명이 있기 때문에 주고 해도 돼요. 앞으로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예, 뛰는 애들도 많고.
아, 뭐야! 패스, 레길론 패스 왜 저래?
패스 자세를 제대로 잡고 패스를 해야죠.
방금 전은 그냥, 예.
오, 이거 막아야 돼, 아래쪽. 이상하다, 헤딩이. 이상하게 나가긴 한다.
어, 진짜.
지금 좀 이상해요, 크로스가.
진짜 게임이 진짜 지읒 망이 돼가는 것 같아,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 왠지 알아요?
아니, 헤딩이 너무 안 되잖아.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거의 이제 침배침이랑 사이렌 그 두 개로만 해야 되는 가능성이 되게 크죠.
그냥 강제적으로 못하게 만드는 거는 축구 게임이 아니야. 맞잖아.
그것도 맞지.
강제적으로 못하게 만드는 게 어딨어.
그치, 패스 좋고.
진짜 속 터진다. 아, 그리고 뭐냐, 렉은 어때요 지금?
아, 몸싸움이 안 되네. 에?
렉은 어때요? 와, 수비 좋아.
레길론 어떻냐고요?
렉.
렉? 나 괜찮은데?
<laughs> 레길론 어떠냐고. <laughs> 아, 팀 전술도 안 바꿨네. 어쩐지 뭔가 전술 이상하더라 진짜로.
팀장님 바꾸세요 빨리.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따 해요. 이거 크로스 올려요 그냥.
돌려도 돼요?
올려요 그냥 헤딩해.
오.
그 전술 지금 바꿔. 지금 따라가지 말고.
됐어.
오케이, 나이스!
먹었다.
슛 차요 그냥.
아, 나 이런 걸 못해. 아, 진짜 미치겠어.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는 근데 사실 선수가 잡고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 코치는 지금 못했어요.
아, 그러네.
지금 할 게 되게 많아요. 지금 코치도 해야 되고 지금 게임도 사실 공식 경기 한 판도 안 해봤고.
아, 몇 시까지 가야 돼요?
호영이 대회가 있으니까.
여기도 5시. 예.
5시?
예.
지금 거의 5시 아니야?
맞아. 일단 빨리 하세요.
어떡해.
출정식 지금 출정식인데.
에?
아, 아, 아. 아, 근데 내가 볼 때 둘 다 똑같네.
지금 수비는 그래도 아까보다는
수비가 좀 안, 아까보다 훨씬 낫다. 니 사돌돌돌이 더 낫네.
그냥 어차피 공미 끌어당겨서 안 하면 이게 나아요.
아, 그래?
이러고 그냥 투톱 이렇게 주고 앞에 주고.
이거 봐, 이거 봐. 아, 호돈도 저런 터치가 나오잖아. 저게 로빙이 안 좋은 거라니까. 로빙 스루가.
그렇네요. 웬만해서 쓰면 안 되겠네.
여기서 해야 된다, 도령아. 여기서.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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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오, 근데 잘하는데?
차라리 이게 낫죠 아까보다.
훨씬 낫다, 지금.
어, 나 지금 딱 연결.
네. 그러니까 앞에만 가면 이게 더 편하긴 해요. 슛.
우와!
그치.
아, 나, 아, 까비.
봐봐, 이게 양발이니까 어떠한 실수로 때려도 좋잖아. 그러니까 너한테 양발이 어울리는 거야.
그쵸, 그렇네. 안 돼! 이건 좀 예상 못했다.
찌른다. 엄청나게 치열한데. <laughs> 보이지 않는 이.
둘이 실력이 비슷하긴 하다.
<laughs> 아, 신기하다.
진짜로.
이 정도까지 원래 못 봤는데.
그니까 이 정도까지는 아닐 줄 알았는데 둘이 붙여보니까 비슷하네, 실력이.
아니, 효령님 최근에 되게 잘해주셨는데?
잘해졌는데 막상 붙어보니까 비슷하네.
그리고 뛰고. 뛰는 애들 그냥 줘도 돼. 아니, 아니.
어, 오케이, nice, nice.
파울이야. 왔어.
Nice. 굴리, 아니야, 아니야.
또 못 찾지, 이것도.
찰 수 있어.
못 찾아야 돼.
또 밀어?
<laughs> ZD!
그렇지! 와, 까비.
아,
까비.
원래 이렇게 하면 원래 바로, 바로 들어가는 건데.
와.
아, 깨비 엘론소. 안 봐줘요, 이제!
진짜 할 건 다 하네요.
안 빠진다고요?
네.
아, 네.
<laughs> 봐준다 안 봐준다 하고. 손흥민. 손흥민 슛 그냥 차도 막 들어가거든.
오, 야, 근데 동훈이가 지금은 더 공격을 많이 하는데?
머리. 그러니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낫네. 잘하네.
나이스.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누가 긴장을 해?
<laughs> 희열은 긴장한 것 같아.
아,
긴장한다고요?
방금 완전 미스인데?
아, 현웅님 방송에서 꽤 많이 했잖아요.
봐봐, 다 뺏겨. 수비를 잘하네.
<laughs> 앞에 뛰잖아. 그렇지.
아,
오호.
아니, 대신에 저 방금 전 같은 디테일인데 모션을 왼발로 잡고 차야 돼.
그래, 잘했어, 잘하게.
저런 거는.
아,
그래야지 각이 이렇게 이쁘게 나가죠. 패스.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침투가 좀 안 당해. 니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예.
지금 잘하고 있어 지금 수비.
아, 라인 내려놨으니까 뒷공간 안 나지.
봐봐, 봐봐. 수비 지금 잘하고 있잖아 너 지금.
예. 라인이 뒷공간을 안 나게 해놓은 거라 저기서 그냥 맞춰서 하면 돼.
음. 어, 근데 진짜 좋다.
그래, 이거 괜찮다니까.
수비가 편하게 되네.
뛰어. 진짜 아니.
아, 아, 이거 호날두가 저기,
아, 까비.
예, 역습 살리고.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줘.
아, 아, 안 돼.
아니, 거기 주면 안 되지.
너무 급했어.
그러니까 그런 걸 알겠잖아요. 내가 여기서 급했다 이런 거를
어.
그래.
아는 게 이제 중요한 거거든 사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비 뒤로 뛰어, 뒤로, 뒤로, 뒤로 뛰어 그냥 뒤로 뛰어가.
야, 근데 실력 많이 늘었다.
그렇지.
아, 이건 아니다. 오케이.
사이렌만 딱 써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근데 그것까지는 지금 너무 많이 바라는 거.
그렇지.
<laughs>
좋아, 지금 수비 좋아, 지금 수비 좋아.
뭐요?
희호 형님, 약간 심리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못 들어온다.
응. 근데 지금 수비 진짜, 진짜 좋아했어. 못 들어오잖아, 못 들어오잖아, 사람이.
어, 근데,
그러니까 못 들어오게.
봐봐, 수비 진짜 좋아했어.
가운데 공간이 없잖아.
아, 어, 큰일 날 뻔.
응.
전개만 좀 잘해봐요. 전개만 안 뺏기게.
알았어.
그냥 전개만 하면 돼.
한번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
와, 근데 이게 박빙이 되네. <laughs>
<laughs> 아니, 희호 형님 잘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희열이 형 잘해줘서
그리고 이는 이거 한 판도 안 해봤잖아 이걸로 지금.
그럴 줄 알았는데 존나 말리는데? 내가 볼 땐 동훈이가 더 지금 많이 공격하는데?
전개만 안 잘리면서 톱으로 그냥 천천히 간다고 생각해요.
응. 그렇지.
안 잘리면서. 그치, 안 잘리면서.
우리 좋아. 잘하고 있어. 오!
안 뺏기는 게 중요해. 안 뺏기는 게.
아, 내가 급했어.
아, 야, 네가 급했잖아. 네가 뺏긴 거잖아. 네가 스스로.
이러면 이제 역습이 위험하지. 뛰니까. 오.
그럼 이제 내가 역습이지.
그치.
그렇지.
안 뺏기면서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아, 이건 내가 진짜.
네가 또 스스로 뺏기는 거야.
아, 나 왜 이렇게 급하게 하지?
그러면 안 된다고.
나 왜 이렇게 급하지?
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얘네들한테 다 똑같이 말해. 스스로 뺏기지 말라고. 상대가 잘해서 뺏기는 건 어쩔 수 없는데 내가 스스로 뺏기는 건 안 돼.
맞아요.
오!
이건
못 넣었다.
한 골 핸디 주기로 했음.
어우.
<laughs> 안 된다.
맞잖아! 맞아! 우리
<laughs>
아, 그래요?
그때, 우리 아까.
아, 여기서 이제 자존심 버리는 거죠.
아니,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오케이. 아, 여기서 일단 자존심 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러면 무승부인 거예요?
야,
한 골 핸디니까?
그죠. 아니, 핸디 받기로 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에요.
넣을 수 있어요.
장난이에요, 장난.
오, 좋다! 오!
오!
나이스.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요, 이렇게.
아, 나이스.
아, 앞에까지 전개해서 저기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 패스해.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는 만들 필요가 없어.
그래. 와, 야, 잘했다. 한 번 더 준 거.
오케이.
저기 주네. 난 때릴 줄 알았는데 그냥 급해서.
이거 나도. 근데 이게 그래, 그렇게 침착하라고. 근데 잘하네. 그리고 이 폼매 자체가 사들이 나한테 훨씬 많네.
그러네요.
수비 잘해, 수비. 아까 호영이 알려준 것처럼 커서 좀 뒤에 잡. 거기로 가. 그러면 막히거든요.
오, 막 계속 와!
아, 아다리 쳤다.
와!
오!
오! 오, 끝까지 수비.
오!
끝까지. 아!
오!
나이스.
<laughs> 치열하다, 치열해. 연장.
오케이, 연장!
연장을 간다고?
아니, 그게 지금 한 골 핸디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아, 없어, 없어, 없어.
없는 거예요?
없어. 나 아까 장난이었어, 진짜.
아, 에이,
아, 장난 아닌 것
아,
다.
같은데.
장난이었어. 당연히 장난이지.
그런 말을 하지 말지.
아, 좋게, 좋게.
아, 이러다 사람 죽여놓고도 조크라고 그러네, 이거. <laughs> 진짜로.
<laughs> 와, 설마.
오, 수비.
어?
오, 이건 좀 매서웠다.
오! 이건 잘 쳤다.
오, 이거 잘했다.
근데 이거 사실 키커 안 해도 막히는 거라.
감사요.
이 패스 그런 식으로 줘야 발밑 딱 붙지.
와, 이건.
와우. 그래, 천천히 나와.
안 뺏기는 게 중요해.
연장전에서 한 골 먹히면 핸디 다시 언급한다에 한 표. <laughs>
어우, 누구야?
말이 말해. 승부야 말이 말했어.
아!
오, 이러면 역습이죠. 역습이죠. 역습이에요. 측면도 뛰고요.
아, 근데 숫자가 너무 없다.
아.
이게 이제 스스로 뺏기는 거야. 저런 거.
오. 와! 뭐야!
와.
야, 근데 저거를 진짜 약간 진짜 월클답다.
아.
월클들의 경기 나온 게
진짜. 진짜.
<laughs> 아, 침착하지 못했어요.
완전 집중하지 못했어.
나이스. 나이스! 휴.
야, 에스코바르.
휴!
왜 이렇게 치열해? <laughs> 승차가겠는데?
아, 얘 키커 할 줄 몰라.
그러니까 키커를 못했는데 W로만 했는데 이게 다 막혔죠. 이게 쿠르투아임.
근데 쿠르트와 TC보다 라이브가 훨씬 잘 막는데?
자. 오, 침착해. 빌드업하고.
그래, 빌드업 너무 좋다.
여기서 안 뺏긴 게 중요하거든.
그렇지, 이런 안 뺏기는 게 좋아.
여기서.
아, 패스가.
아, 안 끊었어.
왔다! 왔다!
아!
아니, 근데 아까는 중거리 그렇게 많이 때리더만 왜 이렇게 안 때려요?
진짜!
그러니까 중으로 때려도 되는데.
아니, 나 아까 중거리 많이 때려가지고 선수 구성 이거 생각한 건데.
아니, 스루 패스 이게. 왔다.
그치?
왔다, 왔다, 왔다.
저기 가운데도 있고.
와, 골이다!
아.
아이, 아깝네.
와, 야, 근데 방금 들어갈 만했는데. 잘 올렸는데.
약간 게이지가 덜 빨렸어. 막공이거든요?
막공이야, 이거 막공.
승차. 오, 히플리! 에우세비우!
오! 아다리!
와!
아다리! 아!
진짜 직접골!
아다리!
<laughs>
와!
아, 이거 아다리 터졌어.
공!
와, 이건 진짜, 와.
<laughs>
아, 이건 진짜 마탱이 간다, 진짜. 와.
이야, 멋진 승부였습니다.
야, 근데 의외로 재밌었어.
예.
솔직히 재미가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와.
오.
의외로 재밌었어요. 예.
아.
그래, 이거 비긴 걸로 하자.
아니에요. 아, 제가 졌는데.
아, 비긴 걸로 해. 아, 됐어.
아, 졌는데 또, 아.
아, 됐어, 됐어. 비긴 걸로 해.
그럴까요?
아다리였어. 네, 비긴 걸로 해.
그럴까요? 아.
아, 저기 그 딱 그것만 있었어요. 그 디테일이 약간 페널티 박스 안에서 그게 거기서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서가 그게 안 됐어요.
어. 어. 그건 맞아.
그리고 그러면은 만약에 거기까지 못 들어갈 거면 그냥 중거리라도 때리든가.
어.
슛이
그렇지.
아, 그치, 그치.
좋으니까.
너 어땠어?
아니, 아까 중거리 많이 때리길래.
서보니까 네 지금 폼이랑 전술 맞춰야잖아 우리가.
저 괜찮았어요. 저 진짜.
훨씬 괜찮지? 팀도 이게 훨씬 낫다니까.
저 훨씬, 예. 예, 이게 훨씬 낫고. 나한테 잘 맞는 기분이었어.
그치?
수비도 뭔가 진짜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요.
그래, 뭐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일단 내가 보니까 양발이 훨씬 중요하고,
이거, 예.
중요하죠?
내가 일단 침투 너무 중요하고, 지금 내가 봤을 때 투톱이 괜찮네.
진짜 중요하네요. 진짜 양발.
투톱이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어때?
네, 좋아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
예.
자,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세계 1등이 짜준 전술 아니야.
아, 진짜 잘 맞아. 나한테 쏙쏙 잘 맞아.
아, 딱 보고 필요한 부분만 딱. 어?
야.
아니 근데 뭐 배운 것도 없는데 잘하시는데?
그쵸? 잘하죠.
폼에 전술 알려.
전술이 이게 기가 막힌 겁니다.
근데 제가 원래 이기는데, 아.
전술과 폼의 개념 알려주고 딱 하나의 팁. 커서. 이게 진짜 중요해. 피파는 커서야.
어 진짜 이상하네. 아까 개 못하던데.
<laughs> 아, 진짜 원래 잘해요.
<laughs>
더 잘하는데, 아, 깨비.